사도 바울이나 미우라 야야코 같은 사람은 늘 병약하게 살아야 했습니다. 미우라 야야코는 몸은 병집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아파보지 않은 병이 없을 만큼 병치레를 자주 했습니다. 척추 결핵으로 시작해서 나중에 암투병까지 해야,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병에 사로잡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병을 친구 삼아 살았습니다. 자신의 질병과 연약함을 통해 수많은 사람을 치유했고 하나님께로 인도했습니다. 그가 남긴 말이 우리에게 참 감동을 줍니다. 아프지 않으면 드리지 못할 기도가 있다. 아프지 않으면 믿지 못할 기적이 있다. 아프지 않으면 접근하지 못할 성소가 있다. 아프지 않으면 우러러 뵙지 못할 성안이 있다. 아프지 않으면 나는 인간일 수조차 없다. 성경에는 고통을 극복한다는 말이 없습니다. 고통은 그저 통과해 지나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독일의 정치가 비스마르크도 이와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인생이란 치과 의사 앞에 있는 것과 같다. 그 앞에 앉을 때마다 최악의 고통이 곧 찾아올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다 보면 어느새 통증이 끝나 있을 것이다. 치료의 아픔과 마찬가지로 인생의 고통도 극복하고 이겨내는 것이 아니라 그저 견뎌내는 것입니다. 바울은 육체의 질병으로 인한 견딤의 과정 속에서 그리스도의 강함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을 통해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때로는 우리가 원치 않은 육신의 질병이라 할지라도 그 질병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성숙시킵니다. 그러므로 감사합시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으며 견뎌냅시다. 결국 그 감사가, 그 믿음이 당신의 영혼을 구원하고 치유와 치료의 역사를 경험하게 할 것입니다. 우리의 질병을 치료하시고 낫게 하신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시여, 질병의 아픔이 하나님께 외치는 기도가 되게 해주시고 아픔을 통해 성장하고 성숙하며 삶이 더 단단해지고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질병의 고난과 고통을 이겨낼 수 있도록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